네. 네. 멋진 공연 보여주신 우리 김현수 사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현대 정육점 김현수 사장님이셨습니다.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곧 2026년 사당이동 업무보고회가 시작될 예정입니다. 자리를 정돈해 주시고요. 오, 오늘 굉장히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2층 객석까지 와, 꽉 차, 뒤돌아보지 마세요. 2층 없으니까. 네, 저만 보시고요. 자, 잠시만 기다려주신 가운데 여러분들 다시 한 번만 제가 부탁 말씀드릴게요. 휴대폰 진동 무음 꼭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. 따라라라라라 이거 안 울리게 꼭 부탁을 드리고요. 이제 진짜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나 지금 박일하 구청장님과 내빈 여러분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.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이제 구청장님까지 오셨습니다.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제가 오늘의 식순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국민의례가 있은 후에 내빈 소개 및 인사 말씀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합동세배, 신년 동영상 시청이 있겠습니다. 이어서 유공구민 표창 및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 후원자 감사장 전달이 있겠습니다. 다음으로 2026년 구정 주요 사업 및 동현안 사업에 대한 구청장님의 설명을 듣고 질의응답으로 1부 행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1부 행사 마무리하고 나서 2층으로 내려가서 소회의실에서 2부 다과회가 진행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내려가실 때 사고가 날 수 있어요. 그래서 조금만 제 지시에 따라서 기다려 주셨다가 우리 구청장님과 내빈 여러분들께서 먼저 현관에서 여러분들 나가실 때 인사하실 수 있도록 조금 천천히 이동해 달라는 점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고 뒷줄부터 있다가 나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안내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. 네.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. 네. 네, 이제 정말 준비가 다 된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2026년 사당이동 업무보고회 사회를 맡은 동작구의 유재석, 동작구 아나운서 이환입니다. 감사합니다. 더 잘생겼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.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붉은 말의 해 우리 동의 새로운 출발을 함께 해주시기 위해서 귀한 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제 시작 멘트를 딱 할 건데요. 여러분들 방금과 같이 큰 박수 함성으로 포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2026년 사당이동 업무 보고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